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성지훈입니다. 자, 오늘 이 아하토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아하토큰 사 점 구삼, 이제 오 원 돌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아하토큰도 이제 다른 잡코인과 비슷하게 이게 칠월 달에 상승을 해주고 팔, 구월 달에 조정이 나왔죠. 자, 그런데 지금 모양을 좀 잘 보셔야 돼요. 요 상승할 때 있죠. 상승할 때는 윗꼬리를 요렇게 만들면서 거래량을 쓰면서 윗꼬리를 만들면서 이제 뭐예요? 상승을 계속해서 뭐다? 해줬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윗꼬리 한번 만들고, 그리고 나서 팔월달, 구월달에 어때요? 딱 팔월달 들어서자마자 거래량이 없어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가격은 빠졌고요. 그러니까 이게 매도세, 매수세는 계속해서 얘네 긁은 거거든요. 세력이. 이게 윗꼬리를 만들었다는 게 윗꼬리가 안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런 식의 모양, 양봉 윗꼬리는 좋은 겁니다. 이 하단에서 가격이 좀 박스권 그리고 하단에 위치해 있을 때 이 양봉 윗꼬리는 뭐다? 매집봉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게 아하토큰이 업비트 세력이거든요. 업비트 안에 구-, 김치 세력이에요. 그래서 몇백억, 몇천억으로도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앞전에 물려있던 개미들 물량 여기서 싹 다 먹고 나서 바로 출발하면은 이게 걸리니까 지금 두 달 동안 빼버린 겁니다. 예, 두 달 동안, 한두 달 동안, 한두 달 동안 이렇게 좀 빼버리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호가창만 그냥 호가창을 이게 호가창 받쳐주는 척 하면서 이거 싹 빼버리면은, 예약 주문 싹 빼버리면은 가격이 뚝 떨어지게 되거든요, 저절로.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가격이 인위적으로 좀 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주 인위적으로 parallel 채널을 만들면서, 어, 하방으로 지금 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 에프브이지 매물대 지금 어느 정도 도달을 했고, 이 구간부터는 이제 비트가 좀 상승을 해주면 얘는 뭐다? 폭발적으로 이렇게 수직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아하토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곧 있으면은 여기 수익률 상단 구간에 위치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정말로 뭐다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하토큰이 거래량도 제일 낮고 지금 그런 상태지만은 한번 얘가 튀기 시작하면은 뭐예요? 폭발적으로 좀 상승하면서 개미들이 따라 붙겠죠. 그리고 거래대금도 이제 세력들이 올릴 때 거래량을 쓰다 보니까 거래대금도 막 터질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아하토큰 완전한 저점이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정말로. 어, 지금 음봉이 연속으로 이게 거의 짧은 뭐 양봉이 껴있긴 한데 이거는 거의 카운팅 안 하겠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연속으로다가 지금, 응? 음봉이 생겼어요. 고가를 이렇게 연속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 연속으로 고가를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확률적으로 이게 계속해서 divergence 중첩이 쌓이면서 이걸 한 번쯤은 고가 돌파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고가 돌파를 한 번 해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보면 고가 돌파 한 번, 여기서도 매집봉이었네요. 아까, 아까 그 자리죠. 한 번 고가 돌파 해주면은 몇 주 동안은 상승합니다. 음. 자, 여기도 보시면은 한번 얘가 고-, 음봉이지만 고가 돌파해주니까 조정 나왔다가 바로 상승 나오죠. 여기서 음봉으로 고가 돌파해서 그렇지 양봉으로 고가 돌파했으면은 바로 올려쳤을 거예요. 그래서 몇 주 동안은 이렇게 상승세가 나와요. 근데 요 상승세보다 훨씬 더 세게 나올 거란 겁니다. 제, 제 생각은. 자, 요때도 보면은 사-, 큰 상승하기 전에 어때요? 윗꼬리를 여러 번 만들었죠. 윗꼬리. 어, 윗꼬리. 윗꼬리. 지금 계속해서 윗꼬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번, 두 번, 얘네가 사월달 매집하고 칠월달 매집하고, 여기서 보면은 칠월달 매집하고 구월달 매집하고, 어, 그러고 나서 출발이었거든요. 여기 보면은 사월달, 칠월달, 그 다음에 출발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 요번에 출발하게 되면은 저는 한 십 원까지 노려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십 원. 어, 십 원. 그러면 한 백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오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 아하토큰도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겠지만 이제 확률도 되게 좋게 뜨고 있어요. 지금 확률이. 예, 그래서 아하토큰도 그렇고 뭐 다른, 어, 알트 전체적으로 지금 확률이 좀 전환이 되면서 하락 추세를 좀 멈추고 이제 곧 상승이 나와줄 그런 시즌이 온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어, 그래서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타임 프레임별 상승 하락 확률 툴 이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어, 여기 바이낸스나 뭐 업비트 거래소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코인 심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참고할 캔들 개수, 어, 지정을 해주시고 확률 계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어, 상승 확률과 하락 확률이 이런 식으로 쭉 list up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데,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올 때가 있어요. 어, 여기서 주봉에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 일봉에서도 칠십 퍼센트, 네 시간 봉에서도 뭐 칠십 퍼센트 이상, 한 시간 봉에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코인들이 이제 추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 추출된 코인들에 대해서 알림 전송이 나가게 돼요. 어, 알림이 이제 카카오톡이랑 텔레그램 이런 식으로 어, 알림 전송이 되게 되는데, 이제 위에 공일공에 이팔구사에 삼삼사사 여기에다가 문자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카톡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 두 군데를 방을, 방에 대한 링크를 전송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곳 중에 편하신 곳으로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 칠십 퍼센트 이상 모든 타임 프레임에 대해서 칠십 퍼센트 이상 뜨는 이제 alt라든 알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여기로 알림이 전송이 되면은 이제 참고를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제 소량으로 분할 매수를 하시면은, 어, 이제 수익으로 어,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이거를 참고를 해서 하다 보니까, 어, 위에 적어둔 것 같이 승률이 구 할 정도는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백 퍼센트 지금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참여를 이제 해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상승과 하락 확률도 이제 알림으로 전송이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어, 롱 지표, 숏 지표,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수, 여기서는 매도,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알림이 뜰 수 있는 이제 보조 지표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사인이 뜨고 나서 요번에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는 약 여기 보이시다시피 오백육십오 퍼센트 정도, 어, 저가에서 고가까지 매수 사인 뜨고 나서 오백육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세가 약 삼 일에 걸쳐서, 어, 나왔고요. 지금 매도 사인이 뜨고 난 이후부터 조정이 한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더 하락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지금까지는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니까 요것도 이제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죠. 이제 방향성을 이렇게 아까 확률, 확, 타임 프레임별 확률 툴하고 요 매수 매도, 어, 매수 매도 이 보조 지표 있죠. 어, 보조 지표를 활용해서 이제 방향성을 확인하는 겁니다. 방향성. 방향성을 확인을 하고 이제 제가 이제 방에 들어오시면은 어떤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될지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전체 비중으로 풀 매수를 하게 되면요. 어, 당연히 이거를 여러 번 맞추다 보면은 당연히 자산 증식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 대신 뭐예요? 안전성이 많이 다운됩니다. 많이 떨어지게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분할 매수를 통한 전략이 굉장히 괜찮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거든요. 제가 정말 강력하게. 그래서 요 두 가지 지표로 인해서 방향성을 먼저 확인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코인에 적합한 분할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물타기를 하고 어떨 때 불타기를 하고 요런 것들을 전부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 매매에 임하시면은 이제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 랠리랑 더불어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숏도 가능하죠. 어, 공매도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복합적으로 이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변동성이 있는 장에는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친 전략이라면은 어느 시장에서든 주식에서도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코인뿐만 아니라. 그래서 아마 주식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전부 다 어, 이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구독, 좋아요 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위에 공일공에 이팔구사 삼삼사사 여기에다가 문자로 어, 신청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 백 퍼센트 무료일 때 한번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계속해서 무료일 거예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 그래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다 참여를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랠리 어, 같이 한번 수익을 봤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다음 영상도 유익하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